네, 안녕하세요. 강쌤 철물입니다. 아침에 일찍 와서 맨홀이 있는데 덜렁거려요. 아, 이거 한번 밟아 보실래요? 살짝 살짝. 네, 여기가 주차장인데 잘못하면 위험해서 보수를 한번 해볼게요. 주변을 좀 까야 되고요. 아스콘으로 마감을 해서 마, 오늘 마무리를 잠깐 해볼게요. 이게 일로 다 빠질 것 같은데 그러네요. 이거를 다 덮어놓아야 돼. 주변을 다 까볼게요. 한 요 정도 힘을 까고 가야 돼요. 주변을 좀 깠고요. 이렇게 자, 프라이머를
돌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잘 보셨는지요? 오늘 맨홀 뚜껑 덜렁거리는 거 아스콘으로 이렇게 보수하는 작업이거든요. 아스콘이 있고요. 그리고 프라이머 꼭 발라주셔야 되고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예 뻥 뚫려 있어 가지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는데, 사실 이런 바닥에 크랙한 부분들은 너무 간단하죠. 조금 이렇게 브이커팅 하든지 좀 까내고 프라이머 바르고 요거 덮어서 다져주면 끝나는데 자꾸 빠지는 바람에, 네, 자, 오늘 영상을 이렇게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덜렁거려요. 아, 이거 한번 밟아 보실래요? 살짝 살짝. 예, 이 정도.
이렇게. 어, 물이 안 나오네. 뭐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어디다 연락하지?